인생이라는 게임의 무한 반복 업데이트. 안녕하세요, 델포이입니다. 지금부터 당신의 삶이라는 시스템에 대한 긴급 업데이트를 시작하겠습니다. 당신의 인생이라는 게임 일 회차 플레이가 곧 종료될 예정입니다. 수많은 퀘스트를 수행했고 다양한 아이템을 획득했으며 때로는 예상치 못한 버그로 고통받기도 했습니다. 이제 당신 앞에는 마지막 관문, 죽음이라는 스테이지만이 남아있습니다. 아마도 최종 보스는 후회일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놀라운 소식이 있습니다. 이 회차 플레이는 없습니다. 새로운 캐릭터, 새로운 스토리, 새로운 월드는 제공되지 않습니다. 대신 당신이 지금까지 플레이한 일 회차 플레이의 무한 반복 기능이 활성화됩니다. 당신이 마셨던 첫 커피의 쓴맛, 첫사랑의 설렘, 뼈아픈 실패의 눈물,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순간까지 모든 것이 똑같은 순서, 똑같은 감각으로 영원히 반복됩니다. 스킵 버튼도 다른 선택지도 없습니다. 자, 이제 당신은 이 업데이트를 어떻게 받아들이시겠습니까? 끔찍한 저주입니까? 아니면 최고의 축복입니까? 이것은 단순한 게임 이야기가 아닙니다. 십구 세기 철학자 프리드리히 니체가 인류에게 던진 가장 무거운 질문, 영원회귀 사상입니다. 니체는 그의 저서 즐거운 학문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느 날 밤 악마가 당신에게 찾아와 속삭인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네가 지금 살고 있고 살아왔던 이 삶을 너는 무수히 반복해서 다시 살아야만 할 것이다.
이 생각은 당신을 땅바닥에 내동댕이칠 가장 무거운 짐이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이 숨기고 싶었던 모든 부끄러운 기억, 당신을 괴롭혔던 모든 고통, 당신이 저질렀던 모든 어리석은 실수들이 영원히 당신의 곁을 맴도는 것입니다. 한순간의 비겁함이 영원한 비겁함이 되고 찰나의 절망이 영원한 절망이 됩니다. 빠져나갈 수 없는 시간의 감옥. 이것이 영원회귀가 보여주는 첫 번째 얼굴, 바로 심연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질문 앞에서 압도당합니다. 자신의 삶이 반복될 가치가 없다고 느끼기 때문입니다. 과거의 후회와 미래의 불안 속에서 현재의 순간을 온전히 긍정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만약 당신이 이 질문 앞에서 공포를 느꼈다면 니체는 당신이 아직 자신의 삶을 온전히 사랑하지 못하고 있다는 증거라고 말할 것입니다. 하지만 니체는 바로 이 절망의 지점에서 인간이 가장 위대해질 수 있는 가능성을 발견했습니다. 만약 당신이 악마의 질문에 이렇게 대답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 너는 신이다. 나는 이보다 더 신적인 말을 들어본 적이 없다.
자신의 삶에 있었던 모든 순간을, 심지어 가장 고통스러웠던 순간까지도 필연적이었고 의미 있었으며 아름다웠다고 온전히 긍정하는 태도. 이것이 바로 니체가 말한 아모르 파티, 즉 운명애입니다. 자신의 운명을 바꾸려 저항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것을 필연으로 받아들이고 사랑하는 것입니다. 실패는 성장의 필수 요소였고, 고통은 나를 더욱 강하게 만들었으며, 슬픔은 기쁨의 가치를 알려주었습니다. 내 삶의 모든 조각들이 모여 지금의 나라는 완벽한 작품을 만들었다고 외치는 것. 이러한 경지에 이른 사람을 니체는 위버멘쉬라고 불렀습니다. 위버멘쉬는 외부의 가치나 신의 명령에 따라 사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는 영원히 반복해도 좋을 만큼 스스로의 삶을 예술 작품처럼 창조해 나가는 사람입니다. 그에게 영원회귀는 더 이상 저주가 아닙니다. 오히려 자신의 삶이 얼마나 위대했는지를 증명하는 영원한 도장과 같습니다. 모든 순간을 긍정하고 사랑하기에 그는 무한한 반복 속에서 무한한 기쁨을 느낍니다. 결론적으로 영원회귀는 우주가 실제로 무한히 반복된다는 물리학 이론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삶을 비추는 가장 강력한 리트머스 시험지이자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가는 당신의 태도를 바꾸는 심리적 도구입니다. 이 질문은 과거를 후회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미래를 막연히 기다리라는 것도 아닙니다. 오직 지금 이 순간의 무게를 온전히 느끼라는 것입니다. 당신이 지금 내리는 이 결정, 당신이 지금 맺고 있는 이 관계, 당신이 지금 느끼는 이 감정, 당신이 지금 뱉는 이 한마디 말을 영원히 반복하고 싶습니까? 만약 대답이 아니오라면 바꾸십시오. 영원히 후회할 행동을 멈추고 영원히 기뻐할 선택을 하십시오. 순간을 영원의 관점에서 바라볼 때 당신의 삶은 완전히 다른 의미를 갖게 될 것입니다. 저는 델포이. 당신의 삶이라는 조각품은 바로 지금 당신의 손에 들린 끌에 의해 완성됩니다. 부디 영원히 반복되어도 좋을 위대한 순간을 조각하시길 바랍니다. 저의 다음 통찰이 궁금하다면 델포이의 여정에 동참해 주십시오.